유월 이근모. 싹들이 몽글몽글 돋아나는 초록의 언덕, 모란이 울고 간 자리에 작약이 외롭습니다. 풀에서 꽃 피우는 열정, 흙의 가슴입니다. 풀뿌리 흙가슴의 그 정열, 울음소리 들립니다. 흑, 흑, 흑. 한 송이 서러움을 풀어내기 위해 영혼을 달래는 진혼곡, 작약꽃에 붉게 얹어 그렇게 우는가 봅니다. 흑, 흑, 흑. 서러운 핏빛 달래는 유월, 전선의 노래는 혼을 담아 떠도는 영혼을 젖먹이고 은하수를 건넙니다. 우리는 만나야 하니까요. 만남은 천년 만년 한결같이 저마다 하나씩의 그리움을 안아 유월의 신록을 불멸처럼 꽃피워 노둣돌을 놓아 슬픔을 삼키고 터닝포인트를 찍습니다. 단절된 역사의 벽 무너지는 소리, 초록의 언덕 너머에서 아스라이 들려옵니다. 우리는 하나, 만나야 하니까요.